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경주를 합니다. 빠르게 앞서 나가던 토끼는 자만한 나머지 잠시 쉬다가 그만 잠이 들게 되고 그 틈을 타 결국 거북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이 이야기에서 거북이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토끼가 낮잠을 잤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거북이가 토끼를 이긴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건 토끼는 경쟁자인 거북이를 의식하고 경주에 임했지만 거북이는 토끼를 의식하지 않고 오직 목표만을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만약 거북이가 토끼를 경쟁자로 의식했다면 애시당초 그 게임에 참여조차 하지 않았겠죠. 책 지치지 않는 힘의 저자는 얘기합니다. 지치지 않는다는 건 대단한 정신력과 체력을 갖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주변 환경이나 상황, 사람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내면에 숨어있는 다비드를 드러내라고 얘기합니다. 한 수업에서 대학생들에게 십 년 후 예상 월수입을 물었을 때 많은 학생이 월수입을 이백오십만 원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소수의 학생은 월수입을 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동일한 질문에 얼마의 금액을 얘기하실 건가요? 한 달 수입이 얼마인지 또는 돈 자체가 삶에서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 후, 십 년 후 예상 월 수입을 훨씬 더 높게 잡아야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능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명망 있는 로버트 스텐버그 박사는 수많은 연구를 통해 기존의 아이큐가 성공을 예측할 수 없는 이유를 찾아내고 성공을 예측할 수 있는 새로운 지능 개념, 즉 성공지능지수 에스큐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성공지능지수에는 세 가지 요인이 포함되며 이 세 가지 요소가 조화롭게 결합할 때 성공 가능성이 극대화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분석능력. 분석 능력에는 기억력이나 지식의 정도, 논리적 사고력과 비판 능력 등 기존의 아이큐 검사에서 측정하고 있는 능력들이 포함됩니다. 두 번째, 실용능력. 실용능력이란 일상 속에서 상황에 맞게 지식을 잘 활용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똑똑하고 많이 안다는 것이 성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며 상황에 맞게 지식을 활용할 줄 알아야 경쟁에서 밀리지 않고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창의적 능력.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다른 방식으로 분석하며 다른 방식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요즘같이 창의적인 사람들에게 전에 없이 많은 기회를 주고 있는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스스로를 어느 누구와도 대체하기 힘든 자원으로 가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기업 경영에는 다음과 같은 생존 부등식이 존재합니다. 원가, 가격, 가치. 기업이 생존하려면 원가보다 가격이 높아야 합니다. 그런데 가격에 비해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가치는 더 높아야 합니다. 소비자에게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면서 무조건 가격만 높인다면 그 기업은 살아남기 어렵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오 년 후, 십 년 후 예상 월수입을 훨씬 더 높게 잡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상 수입을 높게 잡으면 어쩔 수 없이 그 수입에 상응하는 가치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려면 당연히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하고 공부한 내용을 남다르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하고 대체 불가능한 자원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앞에서 말한 성공지능지수의 삼 요소를 조화롭게 키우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 얘기한 대학생들을 비롯하여 누구보다 열심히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신의 십 년 후 월수입을 생각보다 적게 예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혹시 미리부터 스스로에게 한계를 긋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치킨런에서 주인공 진저가 자유를 찾아 양계장을 탈출하자고 제안했을 때 양계장의 닭들은 그냥 맛있는 사료나 먹으면서 알만 낳으면 되지 뭐하러 목숨을 걸고 탈출하느냐고 반문합니다. 진저는 그러한 닭들에게 당신들을 가로막고 있는 장벽은 저 밖에 있는 양계장의 울타리가 아니라 바로 당신들 머릿속에 쳐져 있는 울타리라고 얘기합니다. 현재 자신의 삶이 만족스럽지 않고 뭔가 뜻하지 않는 한계에 자꾸 부딪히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 그 이유를 단지 자신이 처한 주변 환경이나 상황, 사람들 때문이라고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쩌면 자기 스스로가 머릿속에 쳐놓은 울타리 때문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벤필드 교수는 성공과 행복의 가장 중요한 열쇠는 무엇일까? 라는 주제를 평생 연구했습니다. 벤필드 교수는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그는 장기적인 전망이 성공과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인임을 확인했습니다. 목표 없이 그냥 열심히만 사는 것이 아닌 인생의 로드맵을 바탕으로 미래의 관점에서 현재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로드맵이라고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거나 완벽하게 그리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나중에 얼마든지 고쳐 그리면 됩니다. 중요한 건 목표 자체가 아니라 갈 곳을 정하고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 너무 지치고 힘든 순간들이 찾아오곤 할 때 그 순간은 달리 생각해보면 지금까지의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한번 한계를 뛰어넘으면 그 경험은 다른 상황에서도 한계를 뛰어넘게 해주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인생의 로드맵 가운데 현재를 즐기고 주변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며 내면의 다비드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라며 더 많은 인생의 지혜를 책 지치지 않는 힘에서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